세계에서 가장 매운 고추 목록. 고추의 매운 정도는 세계에서 가장 매운 고추라는 자리를 두고 항상 치열하게 경쟁되고 있습니다. 고추 농부들과 관심 있는 이들은 자신들의 고추를 재배하고 환경을 조정하여 최고의 자리를 차지하기 위해 많은 시간을 들입니다. 매운 고추의 강도를 측정하는 방법은 천구백십이 년에 약사 윌버 스코빌이 개발한 스코빌 열 단위 Scoville Heat Units 에스에이치유로 현재까지 널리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기 스코빌 열 단위에 따라 순위를 매긴 가장 매운 고추들을 소개합니다. 캐롤라이나 리퍼 캐롤라이나 리퍼. 기네스 세계 기록에 의해 세계에서 가장 매운 고추로 인정받은 캐롤라이나 리퍼는 이백이십만 에스에이치유의 매운 정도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천십삼 년에 처음으로 이 타이틀을 얻었고 이천십팔 년 추가 테스트를 통해 이 자리를 확보했습니다. 섭취할 때 조심해야 하며 일부 사례에서는 심각한 건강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페퍼 X 페퍼 X. 페퍼 X는 캐롤라이나 리퍼의 기록을 깨기 위해 개발된 고추로 삼, 십팔 million 에스에이치유를 기록하며 캐롤라이나 리퍼보다 두 배 더 매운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러나 공식적으로 기네스 기록에 등록되지는 않았습니다. 아폴로 페퍼 아폴로 페퍼. 아폴로 페퍼는 캐롤라이나 리퍼와 페퍼 X의 교배종으로 스코빌 열 단위는 이 오십삼 million 에스에이치유로 추정됩니다. 이는 일반 할라피뇨 고추보다 약 육백 배 더 매운 것입니다. Dragon's Breath Pepper Dragon's Breath Pepper. Dragon's Breath Pepper는 이 사십팔 million 에스에이치유를 기록하며 영국에서 개발된 고추입니다. 공식 기록은 아니지만 기술적으로 캐롤라이나 리퍼보다 더 매운 고추로 평가됩니다. 트리니다드 모루가 스콜피온 Trinidad MORUGA Scorpion. 트리니다드 모루가 스콜피온 고추는 약 이 million 에스에이치유를 기록하며 조리 시 주의가 필요합니다. 이 고추는 성숙하는데 구십 백이십 일이 걸리며 성숙할 때는 녹색에서 노란색, 빨간색으로 변합니다. 고스트 페퍼 고스트 페퍼. 고스트 페퍼는 이천칠 년 기네스 세계 기록에서 가장 매운 고추로 남아있었으며 현재도 일 million 에스에이치유 이상으로 유명합니다. 인도에서는 코끼리를 쫓기 위해 사용되기도 합니다.